의경들 역시 국가에서 만드는 이 학교에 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의경들도 우리가 지금 이 경찰의 자원으로만 쓰려고 하는 마인드에서 얘네들은 어떻게 이 국가의 인재로, 이 국가의 엘리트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숙제예요. 그러니까 국방부 소속으로 간 군인들은 국방부에서 책임을 지고 성장을 시켜야 되고, 우리한테 소속돼서 온 의경들은 우리가 책임지고 이 국가의 유능한 인재들로 성장시켜야 되는 것이지, 그 사람들을 우리가 부족한 인력을 채우고 거기에 써먹는 데만 이 마인드가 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쭉 설명한 그 연장선상에서 이해를 해보시면 이제 아실 것 같고, 그런 거를 같이 의경 어머니회하고도 같이 의논들을 하시고, 그렇게 해서 새로운 의경들을 어떻게 관리 운영하고 어떻게 성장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이런 모델들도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